Happened?
뭐야, 여기 갇혀, 아, 여기 갇혀 있었네. 아하하. 아, 진짜 아니야, 이거는. 이거 너무 잔인할 것 같아. 아, 나온다고요? 안 죽이는 방법 없을까? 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야, 이거 진짜 에바지. 아, 아 잠깐만. 누구 구해야 되냐, 이거? 근데 애슐리가 여자친구인가? 아니지 않나요? 음... 아, 근데 내가 봤을 때 있잖아? 저 애슐리란 여자애는 너무 별로야. 아, 어쩔 수 없다. 아, 잠깐만. 근데 진짜 죽여? 이거 안 되겠다. 이건 십구 금 걸어야겠어. 너네가 정신적인 충격을 받을지 모르니까 어쩔 수 없이. 아, 나도 그냥 정신적인 충격을 받을지 몰라. 나 이거 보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. 잠깐만, 얘들아, 잠깐만. A를 선택해야 돼. D, D를 선택해야 돼, 이거? 아! 아!
No, I don't have.
아! 에? 잠깐만, 저, 에? 에? 아니에요! 에? 아니에요! 나, 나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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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잠깐만, 저, 에? 잠깐만, 에? 뭐, 뭐야, 뭐야, 뭐야? 에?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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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에? 왜요? 왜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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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에? 에? 아니야, 에? <laughs> 에? 아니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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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보여, 보이는, 보이는 거 아니야, 보이는 거 아니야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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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ごめん、天内。
아, 나도 그냥 정신적인 충격을 받을지 몰라. 아니, 난, 나, 난 조씨를, 나, 나 조씨를 구하려고 했어. 진짜야. 나 정말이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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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게 아니라 죽일 사람 쪽을 선택하는 거 아니었어요? <laughs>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팀하여 구라치고 죽이기까지 했네.
아니, 그게 아니라.